인연이 끝났다는 신호 5가지. 소통 부재. 대화가 줄어들고 상대방이 연락에 답장을 하지 않는다. 무관심. 상대방이 당신에게 더 이상 관심을 보이지 않는다. 공감 부재. 상대방이 당신의 감정에 공감하지 않거나 이해하지 않는다. 거리감. 감정적으로 상대방과의 거리가 느껴진다. 불일치. 모든 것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느낀다. 인연이 끝난 상황에서는 그 뒤를 돌아보는 것보다 앞으로 나아가는 게 중요합니다. 과거의 아픔을 묵묵히 감당하며 새로운 시작을 향해 당당히 걸어가 보세요. 모든 인연은 우리에게 교훈을 남겨줍니다. 이제 그 교훈을 받아들이고 더 나은 인연과 함께할 준비를 하시길 바랍니다.